오늘 하세나 본문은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였다. 오늘도 이렇게 처절하게 탄식할 수밖에 없다니. 내가 받는 이 고통에는 아랑곳없이 그분이 무거운 손으로 여전히 나를 억누르시는구나. 아, 그분이 계신 곳을 알 수만 있다면, 그분의 보좌까지 내가 이를 수만 있다면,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아뢰련만, 내가 정당함을 입이 닳도록 변론하련만. 그러면 그분은 무슨 말로 내게 대답하실까? 내게 어떻게 대답하실까? 하나님이 힘으로 나를 억누르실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내가 말씀을 드릴 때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실 것이다. 내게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 하나님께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이다. 내 말을 다 들으시고 나서는 단호하게 무죄를 선언하실 것이다. 그러나 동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은 거기에 안 계시고 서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을 뵐 수가 없구나. 북쪽에서 일을 하고 계실 터인데도 그분을 뵐 수가 없고 남쪽에서 일을 하고 계실 터인데도 그분을 뵐 수가 없구나. 하나님은 내가 발 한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내 발은 오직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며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만 성실하게 걸으며 길을 벗어나서 방황하지 않았건만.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계명을 어긴 일이 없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늘 마음속 깊이 간직하였건만. 그러나 그분이 한번 뜻을 정하시면 누가 그것을 돌이킬 수 있으랴? 한번 하려고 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고 마시는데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많은 계획 가운데 나를 두고 세우신 계획이 있으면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겠기에 나는 그분 앞에서 떨리는구나. 이런 것을 생각할 때마다 그분이 두렵구나. 하나님이 내 용기를 꺾으셨기 때문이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떨게 하셨기 때문이지. 내가 무서웠던 것은 어둠 때문도 아니고 흑암이 나를 덮은 탓도 아니다.
오늘도 하세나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억울하게 누명을 쓰신 적 있으신가요? 또는 나에게 생긴 고난에 대해 누군가 너가 지은 죄가 있어서 그런 것이라고 하는 말을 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가득한데 상황은 억울하게 흘러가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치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욥기의 욥이 바로 그랬습니다. 어제 살펴본 욥기 이십이 장에서는 친구 엘리바스가 욥을 향해 너가 고난을 당하는 건 분명 너의 죄 때문이야. 그러니 회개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욥은 그 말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고난은 단순히 죄의 결과가 아니었고 그에게는 억울한 상황을 설명할 기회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읽은 욥기 이십삼 장은 그 엘리바스의 말 이후에 이어지는 욥의 대답입니다. 욥은 여전히 고난에 억눌려 고통받고 있지만 단 한 가지 분명한 갈망을 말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재산이나 건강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옳다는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확신과 함께 하나님 앞에 설 때 느끼는 경외까지도 고백합니다. 이십삼 장의 첫 부분에서 욥은 하나님 앞에서의 갈망을 드러냅니다. 욥은 지금도 고난 속에 있지만 그가 가장 원하는 것은 자신의 재산이나 건강, 가족을 되찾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 대면하는 것을 가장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여 욥은 하나님 앞에서 직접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하나님께 무죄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그에게 재산 회복이나 잃어버린 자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마음의 소원이라고 표현하며 이 갈망을 붙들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가장 깊은 소원은 무엇인가요? 세상을 살아가며 성공하는 것, 자녀가 복받는 것, 건강을 회복하는 것 모두 중요합니다. 어, 그러나 욥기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가장 최고의 소원은 하나님 앞에서 옳다 하심을 받는 것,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이 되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Jesus께서 하신 말씀을 떠올리며 썩어 없어질 것을 소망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욥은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욥은 동쪽, 서쪽, 북쪽, 남쪽 어디를 둘러봐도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는 한 가지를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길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걸어온 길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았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간직하며 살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그런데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서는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이라고 새번역에선 말하고 있습니다. 번역의 차이가 있지만 결국 이 말씀들은 연단의 과정이나 시험을 통한 입증의 과정이나 욥은 하나님께서 내 길을 아시고 나를 순금같이 깨끗하다고 평가하신다는 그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 것인지 보이지 않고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과 같은 기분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불안한 마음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나의 길을 아시고 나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성실하게 걸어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 길 끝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수고하였다 말씀하시고 칭찬하시며 우리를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떳떳함을 확신하지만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느끼는 두려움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그분의 뜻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욥은 바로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마음이 떨린다고 말합니다. 욥이 느끼는 그 떨림은 단순히 하나님의 권위나 힘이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떨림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경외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 설 날을 고대하면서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기다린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면서도 그분의 거룩함과 위엄 앞에서는 늘 겸손히 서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와 같이 항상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지만 동시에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고 바르게 세워줄 것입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에 생명을 걸어 목숨과 나의 뜻을 다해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욥기 이십삼 장에서 모든 것을 잃은 욥이 고난 속에서도 바랬던 최고의 소원은 하나님 앞에서 옳다 하심을 받는 것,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을 최고의 소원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의 길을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하루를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우리가 선교하는 인도네시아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에 도서관 사역을 통해 마음이 열리고 복음이 전해져 이 사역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 통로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